근데 여러분들 든든하시죠?
네.
저도 요새 아주 밥 안 먹어도 배부릅니다.
맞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이재명 후보를 상대당이 워낙 두려운 존재니까 마구 흠집을 냅니다.
맞습니다.
마치 편한 길 택해서 지금 국회의원이나 하려고 온 사람으로 자꾸 깎아내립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니요.
아마 저는 이재명은 우리 지방선거가 대선과 딱 붙어있고 대, 그 대통령 취임일로부터 이십 일 뒤에 벌어지는 선거가 아니었다면, 우리 민주당이 불리하지 않았다면 아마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네.
워낙 우리가 어렵고 힘든 선거니까 자기 몸 던져서라도 한번 바꿔야 되는 것이 영 점 칠삼 퍼센트의 차이로 우리가 짐으로써, 대선에서 짐으로써 밥 드시지도 못하고 티비도 보시지 못하는 국민들에 대한 도리라고 생각해서 과감히 어려운 길로 나섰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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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그러니 하다 하도 하다 하도 안 되니까 이제는 또 덮어씌웁니다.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그거 받으려고 그런다라고 또 헛소리를 합니다.
지랄하지 말라고 하세요!
<laughs> 아니 여러분, 이재명 후보는 그런 특권 다 내려놓겠다고 정치개혁하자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리고 근본적으로는 죄가 있어야 체포를 당하죠.
네.
없는 죄 만들어서 국 끓이고 앉아있으면서 무슨 불체포 특권을 얘기합니까?
맞습니다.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압도적으로 지지해주면 됩니다. 그죠?
네.
예, 제 얘기도 좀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평상시에 잘했다고 제 입으로 말을 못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선거 때니까 좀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제가 공약이행평가 최고 성적 이 년 연속, 물론 우리 여기 이재명 후보는 도지사 할 때 거의 혼자 계속 받았어요. 에스에이 등급을 제가 인천시청이 생긴 역사 이래 이 년 연속 받았습니다. 일 잘했습니까? 못했습니까?
그리고 또 우리가 맨날 부산하고 비교를 해서 부산이 이 등이냐 우리가 이 등이냐 이런 것을 유정복 시장은 그 수준에 머물러 있었어요. 그래서 뭐 그냥 서인 부대 이러고 얼마나 요란했습니까? 근데 요번에 우리 인천 어땠습니까? 만년 일 등인 서울을 끌어내리고 우리 인천이 도시경쟁력 평가에서 일 등을 차지했다는 소식을 아십니까, 여러분? 또한 민선 육 기 유 후보 시절에 우리 재정위기단체로 지목이, 지목됐던 우리 인천시가 그동안 꾸준한 노력을 통해서 이제는 채무비율 십삼 점 이 퍼센트의 최종 최우수 단체가 됐습니다. 행안부가 당당히 인정한 실력입니다, 여러분. 자, 이런, 이런 인천시가 그리고 이런 저의 재임 시절이 상대 후보는 저를 할 말이 없어서 그런지 그렇게 하지 않고는 선거를 치를 수 없어서 그런지 잃어버린 세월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아니요.
자기는 공약이행 평가가 꼴찌에서 두 번째인 C등급입니다. C등급이 에스에이 등급 보고 잃어버린 세월이라고 하면 C등급은 아예 없는 세월 아닙니까?
예!
자, 그러니까 이번 우리 시장 선거는 전직 시장과 현직 시장의 똑같은 사 년간의 성과가 있기 때문에 그것만 비교하면 쉽게 판단될 수 있는 선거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비교가 되니까 살짝 길을 틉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윤석열 당선인이 인천에 한번 와서 현장에 같이 간 사진 하나 딱 걸고 마치 자기가 대통령의 측근이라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는 대통령 팔이를 시작했습니다.
말도 안 된다.
여러분, 그 방식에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일 잘하는 사람 뽑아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
네. 박남춘! 박남춘!
민선 육 기 재임 시절에 박근혜의 사람이라고 해서 도전했지 않습니까? 여기서 그 자기의, 자기의 대통령 어려워졌을 때 어떻게 행동했는지 여러분 제 입으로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쪽 당원들 얘기를 들어보십시오. 대통령 팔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일 잘하고 성과를 낼 것인가가 우리 지방선거의 평가 기준이 돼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예, 여러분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재명 후보가 쌓아왔던 노하우 함께 저도 머리 맞대고 이어받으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남궁형 후보, 제가 시장 시절 시의원했습니다. 저를 쩔쩔매게 만들었던 몇 안 되는 유능한 시의원입니다. 많은 정책 대안 가지고 있고, 남궁형의 장점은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노인들을 존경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동구의 따뜻함을 만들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남궁형.
사람이 먼저입니다. 남궁형은 사람을 중심으로 생각합니다. 노인들을 위해서 유치원 해당하는 노치원을 만들어줄 것을 저에게 강력히 요구했던 사람입니다. 삶에 깊이 뿌리박고 작은 것까지 차근차근 잘 챙겨갈 유능한 정치인입니다. 뽑아주신다면 후회하지 않으실 텐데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남궁형이 이겨야 박남춘이 이긴다. 남궁형이 이겨야 이재명이 이긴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투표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남춘 세 번 시작! 박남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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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젊어서 좋은 것이 아니라 유능하고 젊으니까 좋습니다.